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어떻게 보면은, 그죠? 음, 논술과 더불어, 그죠? 연고대와 더불어 또는 그 다른 시험과 더불어 편입영어를 준비하는 학생들의, 그죠? 커리큘럼 말씀드린 거고, 연고대관에서 이루어지는 그, 그 편입영어 커리큘럼 말씀드린 겁니다. 그러면 제가 <clears throat> 연고대관에서 강의하고 있는 연대 언더우드, 언더우드 대학의 영어 논술에 대한, 그죠? 영어 논술에 대한 커리큘럼을, 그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언더우드는, 그죠? 제가 엘에이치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엘에이치피. Literature, History, Philosophy. 그죠? 문학, 그 다음에 역사, 철학 커리큘럼입니다. 아마 언더우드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영어 에세이 수업이기 때문에 어? 영어 에세이니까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자, 얘는 영어가 중심이 아니고 에세이가 중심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자, 문장을 작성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요, 실제로는, 그죠? 에세이를 연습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해요. 물론 이 영어 논술 수업과, 그죠? 아까 봤던 편입영어 시험은 어느 정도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말 것 중에 뭐냐면 선택과 집중인데, 막, 그죠? 뭐 제가 이공계 학생들에게는 부담스러워요. 이공계 학생들은 워낙 과목이 다양하게 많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적어도 논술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편입영어하고, 그쵸? 그 논술은 어느 정도 케미가 잘 맞습니다. 특히 논술 중에서도 영어 논술은, 영어 논술과 편입영어는 서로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을 하셔서 두 가지를, 연대 언더우드를 노리면서 저 plan B로 서성한 여학생 같은 경우는 스크랜튼까지, 그죠? 한꺼번에, 저 유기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게요. 일단 저 엘에이치피라는 거는 무슨 말씀을 드린가 하면요, 이 연대의 언더우드, 우리가 보통 유아이씨라고 해서 언더우드 인터내셔널 칼리지인데요. 이 언더우드 대학에서 입학하면 신입학생들이 배우는 과정이 있어요. 이게 Common Curriculum이라고 해서 기초 교양 과목이에요. 기본 교양 과목인데 이 과목의 수업이 엘에이치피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착각하면 안 되는 게, 그죠? 요 뒤에 잠깐 먼저 보시면은요, 전공이, 그죠? 그죠? 언더우드 학부 유디, 그죠? 그 다음에 하스, 그죠? 인문, 융합 인문사회 계열, 거기에 또 나눠져 있죠. 다양한 과들이 나눠져 있어요. 이건 뭐 자세하게 설명 안 할게요. 그 다음에 아이에스이, 그죠? 융합과학공학 계열, 이렇게 다양한 과들이 뽑고 있습니다. 다양한 과들을 언더우드 대학에서 뽑고 있는데, 그죠? 얘가 어떻게 보면은, 그죠? 정, 그죠? 고전적인, 고전적인 과들 나눠져 있고, 융합 인문사회, 그 다음에 융합과학공학 계열. 근데, 어, 문제를 다르게 보나요? 전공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죠? 이 모든 과정이 기본적으로 Common Curriculum이라는 씨씨 과정을 배우기 때문에 이 모든 학과들이 다 똑같은 문제로 출제됩니다.
똑같은 문제를 출제돼요. 그렇죠? 저 철학, 역사, 문학 이 세 가지가 번갈아 나오고 철학이 가장, 그렇죠, 비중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엘에이치피 수업을, 그렇죠, 주로 해나갑니다. 기본적인 이론 수업, 그 다음에 배경지식 수업 플러스 어떠한 토픽에 대해서 던져주고, 그렇죠, 그 주제에 대한 에세이를 쓰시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사십 회 이상 아마, 그렇죠, 에세이를 작성하셔, 작성하시게 될 거예요. 자, 매주 한 세트씩 에세이를 작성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선생님, 그러면 에세이 첨삭하면서 개별 첨삭을 합니다. 줌으로. 에세이 첨삭하면서 저 글 쓰는 거 많이 가르쳐 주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큰 틀을 많이 잡아드립니다. 이유는 뭔가 하면은 여러분 일 년 동안 매주 한 세트씩 쓰죠. 그럼 제가 디테일하게 안 잡아드려도요, 일 년 뒤에 처음에 썼던 글과 마지막 썼던 글을 비교해 보시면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딱 하나입니다. 저 에세이를 잘 쓰는 방법. 안 빠지고 매주만 쓰시면 분명히 여러분들은 아주 훌륭한 에세이를 작성하는 저 수험생으로 준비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 매주 저랑 일주일에, 그렇죠, 한 번씩 꼭 보셔야 돼요. 그렇죠. 줌으로 개별적으로 보면서 같이 읽어보고 이상한 부분 체크하고 그 다음에 다음번에 또 반영하고 그러면은 충분히 좋은, 그죠, 에세이를 쓸 수 있는 수험생의 최적화된, 그죠, 위치에 도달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 크로스오버라는 거는요, 실제로 시험 문제가 무슨 말인가 하면은 철학만 철학, 문학이면 문학, 역사면 역사 이렇게 나오지 않고 약간 이렇게, 그죠, 걸쳐서 나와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죠, 요즘에는 문학, 영화, 미술, 음악 이런 다방면에 관한 것들도 여러분들이 많이 쓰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최대한 최대한 많은 많은 토픽들이나 소재들, 연관된 소재들 많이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그, 하나의 뭐 철학이 나오면 철학자에 대해서 얘기하세요 이게 아니고 여러분한테 어떤 문학 작품을 줬다. 문제가 문학 작품을 줬다 그러면 문학 작품을 읽고 어 재밌었어 이게 아니라 그 문학 작품에 나오는 캐릭터라든지 플롯이라든지 시대적 배경이라든지 아니면은 서술 방식이라든지 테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떤 철학적인 관점으로 분석을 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 또한 철학적인 질문을 줬다. 그러면 철학적인 질문을 가지고 설명하는 게 아니라 이 철학적인 질문을 이해한 다음에 이 철학적인 질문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는 예시를 문학이라든지 영화라든지, 그렇죠? 어떤 음악이라든지 미술이라든지 이런 걸로 여러분이 예시를 들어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에세이를 작성하는 연습을 일 년 동안 해나간다는 겁니다. 한 학생이 이렇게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하면 선생님, 근데 제가 제일 취약한 분야가 그 분야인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더 솔직히 얘기해 드릴게요. 그렇죠? 문학, 철학, 역사에 대해서, 그렇죠? 여지까지 합격생들, 많은 합격생들 수험생으로 처음에 왔을 때요, 와 대단하다 그런 친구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그렇죠, 배경지식이 부족한 거는 동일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 년 동안 꾸준히 여러분들이 수업 빠지지 않고 들으시고 에세이만 쓰신다면은, 그렇죠, 충분히 차별화된, 차별화된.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는요, 못 씁니다. 절대로 못 씁니다. 나머지 학생들 어 내가 영어 잘하는데 하고 시험 갔다가 절대로 붙을 수 없어요. 연대 시험은 저 주어진 지문 가지고 다시 restatement하고 paraphrase 하는 시험이 아니에요. 본인이 배경 지식이 없고 그걸 분석할 수 있는 어떤 비판적 시각이 없다고 그러면은, 그렇죠, 붙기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음, 뭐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되는데 똑같은 문제 나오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주제를 줘도, 그죠, 자기가 멋지게 분석적이고 비판적인 글을 쓸 수 있고 멋있는 예를 들 수 있는 그런 근육을 키우시는 게 어, 논술에서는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겁니다. 요건 아까 잠깐 봐드렸고요. 그죠? 뭐 이거는 단계별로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 단계별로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어, 조금 쉽게 하지만 처음에는 제가 인트로 같은 걸 굉장히 많이 강조할 거예요. 그러면서 저 서론 어떻게 만드는지 연습하고, 그 다음에 다양한 분야들 결합시키는 거 연습하고, 나중에 실전 대비, 실전 모의고사식으로 많이 보고, 나중에 자소서 학업계획서, 특히 학업계획서도 같이 여러분하고, 그렇죠? 일 차, 일 차 합격한 다음에 시작할 겁니다. 아, 필기시험 끝난 다음에 합니다. 필기시험 후에 자소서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요, 필기시험을 십이월 한 삼 주차쯤 보거든요. 물론 자소서라 학업계획서를 뭐 여름부터 준비하시는 학생도 있는데 <laughs> 저는 솔직히 이렇게 얘기할게요. 일 차 시험 보고 오신 다음에 어? 괜찮게 쓴 것 같다. 그럼 그때부터 준비하면 됩니다. 그렇죠? 그때부터 준비하시면 돼요. 왜 그런가 하면은 단 일 차가 합격이 된다면 안 돼요. 왜 그러면 일 차 합격하고 자소서 되는 거는 이틀뿐인 시간이 없어요. 이틀 동안에 그거를 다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일 차 시험을 보고 어? 나쁘지 않게 쓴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학생들의 피드백을 받습니다. 시험 보고 온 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썼어요 해서 복귀한 거에 대해서 보고 어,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다. 이 정도면은 잘 쓴 것 같다 하는 친구들 위주로, 그렇죠, 학업계획서를 같이 작성합니다. 그죠? 배경 지식, 그죠? 엘에이치피 배경 지식, 그 다음에, 그죠? 보통 저는, 그죠? 브레인스토밍 하는 방식도 여러분한테 설명해 드릴 거고, 어떻게 브레인스토밍해서 좀 더 흥미롭게, 그죠? 그죠? 채점하는 교수의 관심을 끌어야 되겠죠. 그죠? 이 친구, 어, 재밌게 썼네. 그 다음에 five paragraph. 물론 이 five paragraph가 절대적인, 저, 뭐, 뭐, 뭐라 그럴까, 절대적인 철칙이나 황금률은 아닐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만약에 자기가 정말로, 그죠? 파격으로 썼는데 저 읽는 사람을 끌어들일 수 없는 거라고 하면 가장 전형적인 형태로 서론, 그 다음에 intro, body one, body two, body three, 그 다음에 conclusion, 이렇게 five paragraph로 구성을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에이포 한 장 반 정도 쓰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뭐, 그 정도는 쓰시는 게 가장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렇죠? 주 일 회, 그렇죠? 매번 개별적으로 첨삭을 받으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죠? 음. 그 다음에, 그죠? 아마도 기출 문제와 예상 문제는 그 한 여러분들이 그 커리큘럼을 시작한 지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은 기출과 예상을 계속 볼 거예요. 특히 올해는 제가 기출 플러스 예상 문제를 최대한 강화시킬 겁니다. 예상 문제 연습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 좀 다양한 주제들의 문제가, 그죠? 생뚱맞게 던져졌어도 어떻게 그거를, 그죠? 그죠? 설득적인 에세이, 아카데믹 에세이로 써낼 수 있는지를 요거 아마 제가, 그죠? 그 기본 교재 외에, 그죠? In-depth, 그죠? In-depth, 그죠? 교재로 조금 더 교재를, 저 올해는 교재를 좀 확장할 계획이에요. 확장할 계획이에요. 물론 기존에 있는 교재로도 커버 가능하지만은 기존에 있는 교재를 가지고 단편적인 걸 가지고 물어보는 것보다 서로 다른 분야의 두 개를 서로 대칭되는 개념을 가지고 두 개를 보통 compare and contrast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in-depth 예상 교재를 여러분한테 해서 조금 더 강화시킬 거고요. 매주 일 회 월 사 회, 그죠? 줌 대면으로 첨삭 수업이 진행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지금 올해는 새롭게 구성하고 있는 게 요걸 한번 구성하려고 그래요. 뭔가 하면은 적어도 일주일에 한번 첨삭을 한 다음에 뭐 가장 잘 쓴 학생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가장 여러분한테 해줄, 해줄 얘기가 많은 학생의 에세이, 모델 에세이를 가지고 한번, 아, 요런 거는 요런 점에서 요렇게 바꿨으면 좋겠다. 요러면은 참 좋은데 요러면은 아쉽다. 요런 것들 한번 어떤 모델 에세이를 가지고 그 모델 에세이를 분석하는 연습을 한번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죠? 모델 에세이요. 그래서 여러분이 미리 말씀드리면은, 그렇죠? 이게 제가 여러분하고 매주, 매주 한 번씩 한 명씩 적어도 이십 분 정도 이상은 개별 첨삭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수강 인원이 무진장하게 뭐 무한대로 늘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수강 인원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그 줌 개별 첨삭은 현장 오프라인 강의 학생들 위주로 되고 서면 음, 인라, 온라인 학생들은 첨삭이 한다고 그러면은 저 줌 첨삭은 좀 힘들 거예요. 그리고 아마 서면 첨삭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횟수도 좀 제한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건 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현장 강의 학생들은 저 얼굴을 알고 있으니까 제가 좀 더 신랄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인강으로만 수업을 들으시는 학생들한테 제가 저 아주, 그죠? 개별적으로 첨삭하면 이거 이상해, 이거 이상해 하기 좀 어렵습니다. 서로 저 그 친밀도라는 게 거리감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서면 첨삭으로 저 이루어지든지 아니면은, 그죠? 그, 음, 그죠? 그 꼭 그 개별적으로 줌 첨삭을 하고 싶은 분들은 음, 올라, 오프라인으로 수강 신청하시는 게 좀 더 첨삭하는 데 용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가 거의 없긴 했지만은, 그죠? 막연하게, 그죠? 어, 그 저 한번 해보고 싶은데 도전했는데 제가 아마도 첫 번째 첨삭을 하고 난 다음에 아, 그죠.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조금 문장을 구성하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저, 이 일 년 커리큘럼 가지고 힘들 것 같아요 하는 학생들은, 그죠. 아마 수강의 제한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수강 인원의 제한, 저, 어느 정도는 문장을 구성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문장을 구성하는 게 원어민처럼 구성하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뭡니까? 저 sentence 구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그 정도가 안 된다고 그러면은 저 수업을 시작하는 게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학 수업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죠? 본인이, 본인이, 음, 인문학 전반에 관하여, 인문학 전반에 관하여 예술, 예술 철학에 관하여 아신, 저 공부하시면서 저 아주 이 중요한 수업이에요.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영어 논술이라고 해서 연대를 입학하고 싶은 도구로서가 아니고 살아가는데 이 정도의 능력을 키우실 수 있는 투자를 한다면은 나중에 어떤 분야에서 어떤 일을 하시는 간에 굉장히 자신이 저 능력 있는 사람이라는 얘기를 바라, 드릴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교재 목차인데, 그죠? Writing Manual, Philosophy, Literature, 그죠? 이런 것들이 그 다채롭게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게요. 합격 전략. 아까 말씀드렸던 겁니다. 똑같은 문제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근데 오히려 똑같은 문제가 나왔을 때 저는 더 당황했습니다. 왜요? 제가 예상 문제를 했던 거랑 똑같이 나온 문제가 나왔을 때 왜 당황했냐면 학생들은 기뻐했지만은 저 작년도 그렇고 재작년도 그렇고 계속 저 적중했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적중해서 똑같이 그러면 수강생들이 다 똑같이 써요. 예시 비슷하게 들고. 그럼 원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어떠한 생, 생소하고 난해한 문제가 나와도 자기만의 독창적으로 풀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적중 문제에서 다 똑같이 답을 쓰는 걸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해, 연대 시험은, 그렇죠? 연대 언더우드 영어 논술 시험은 정해진 답이 없이 open question 나옵니다. 그래서 자기가 주장하는 바를 설득력 있게, 설득력 있게 풀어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중 문제를 맞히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보다 중요한 것은 수험 기간 동안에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해서 어떤 주제의 문제가 나오더라도 설득력 있는 논리와 멋진 내용을 구사해 멋진 예시들을 구사해서 좋은 에세이를 쓰는 것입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많이 출제된 분야와 자, 주제들이 앞으로도 또 많이 출제된 보장은 없어요. 보통 반복되긴 있긴 하지만은 아닐 수 있어요. 기존의 빈출 분야들과 주제들에 관한 철저한 대비와 더불어 정치, 사회, 문화, 자연과학 등 다양한 학문 분야에 대한 선제적인 대비만이 합격을 확실히 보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이 이루어질 때까지, 그죠? 함께하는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라는 말인데 무슨 말인가 하면 그래서 제가 아까 저 뭐 역사, 그 다음에 문학, 그죠? 그 다음에 철학을 얘기했지만 그 외에도 심리학이라든지 경제라든지 그 다음에 영화라든지 요쪽도 굉장히 여러분한테 많은 걸, 심지어는 제가 이 영화 보고 와서 한번 에세이 써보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죠? 요즘엔 영화가 옛날에 문학만큼이나 하나의 저 이십일 세기의 문학이 영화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과 분석하는 것들을 많이 연습을 해볼 겁니다.
그러다 문화, 그 대중적인 영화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뭐 하나의 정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어떤 그 시대를 대표할 수 있는 어떤 장르적 영화들 같은 것들을 많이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보셔야 됩니다. 아직 자료가 안 나왔습니다. 아쉽게도 제가 이걸 찍는 시점이 지금 일월 말인데 아직 그죠? 올해 합격생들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업데이트 되지 못하고 이십삼 학년도인데, 그죠? 세 명 중에 한 명, 삼십삼 퍼센트, 여섯 명 중에 여덟 명 중에 여섯 명, 칠십오 퍼센트, 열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인데 잘못 나왔네요. 다섯 명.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솔직히 이, 여기 이 인원은 왜 이렇게 많이 못 붙였냐면요. 수강생 중에 이과가 적었어요. <laughs> 이 아이에스이를 지원할 수 있는 학생이 총 다섯 명뿐이 없었습니다. 쓴 학생들은 거의 다 붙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합격률은 올해는 이것보다 훨씬 좋을 겁니다. 현재, 현재 최종 합격은 안 나왔지만 올해 일 차 합격생이, 일 차 합격생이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일 차 합격생이 정확하게 삼십육 명이 나왔습니다. 삼십육 명. 삼십육 명이 일 차 합격했습니다. 최종, 저 마지막까지 수업을 들었던 수강생 중에 삼십육 명이 일 차 합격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 아마도 제가 보기엔 이 중에서도 그렇죠? 스물다섯 명에서 삼십 명 정도는 최종까지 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일단 이월 달에 최종 합격자가 나와봐야 되겠죠. 오, 이때보다 훨씬 많이 늘었네요. 왜요? 모집 인원이 증가했습니다. 모집 인원이 증가했어요. 근데 모집 인원이 증가했어도 삼십육 명이면은 거의 뭡니까? 절반 이상의 합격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걸 얘기해 드릴게요. 삼십육 명이 일 차 합격했다고 얘기했는데, 선생님, 솔직히 마지막에 수강생이 몇 명인데요? 그죠? 제 수강생 마지막까지 딱 뭡니까? 마흔다섯 명이었어요. 사십오 명이 수강생이었습니다. 그죠? 삼십육 명 일 차 합격했기 때문에, 물론 이 중에서는, 그죠? 이 중에서는 좀 늦게 들어오신 분도 있긴 해요. 그죠? 처음부터 듣지 않고 늦게 후반부에 합류하신 분도 있긴 한데, 어쨌든 처음부터 꾸준히 들었던 수업을 따라왔던 학생들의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대부분 일 차에 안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믿고 따라오신다면 분명히 그죠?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작년 같은 경우는 뭡니까? 그렇죠? 어, 아홉 개 대학에, 아홉 개 대학에 합격한 친구죠. 연대 하스부터 쭉 서성한 중경까지 다 해서 아홉 개 좋은 결과들이 많이 나왔으니까는, 그죠? 한번 잘 믿고, 그죠? 커리큘럼을 따라오신다면은, 그죠? 또 내년 이맘때 여러분에 관한 이야기를 제가 아주 즐거운 에피소드로, 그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조금 어느 정도 좀 제가 두서없이 말씀드린 것도 있긴 한데, 좀 더 구체적인 거는 언제든지 학원으로 연락을 하셔서 개별 상담을 하시든지 아니면 저한테 또 질의응답을 주시면은 최대한 제가 시간이 실시간으로는 아니더라도 확인을 하게 되면, 늦게라도 확인하면 꼭 반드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김영연고대관에서, 그쵸, 편입영어와 영어 논술 강의하고 있는 김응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